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불 좀 켜주시겠어요? 네. 이 동이 무슨 동인지 아십니까? 망경동. 그죠? 백원내. 어, 맞습니다. 백원내. 배다리를 건너섰다고 해서 백원내라고 합니다. 장애인분들하고 전혀 아시는 분이 없었어요, 제 주변에. 그래서 진주장애인 총연합회 회장님 이름을 지금까지도 가장 큰 응원군이시고 제일 많이 도와주십니다. 우리 허한영 회장님 오셨습니다. 회장님. <laughs> 네. 어, 그 제가 일단 잘은 못하지만 계속 계속 어, 망경동에 가장 어울리시는 분이시기도 하고 우리 아름다운 동행의 든든한 지원자십니다. 가수, 담담한 위로의 노래를 해주시는 가수 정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가 되었었던 아자 나의 방향을 다시 시작할게. 지체할 수 없어 더 이상 산 너머 바람이 날 부르네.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 개야 아가 며느리 아가 진주 남군 오실 터이니 진주 남강 빨래 가라. 우당탕탕 두드리는데 난데없는 발굽소리. 흰빨래는 진주 남군 옷이었으니 사랑방에 들러와. 비단 석자 배영 내어서 목을 매어 죽었더라. 벗어 은발로 뛰며 나와 내 이럴 줄 왜 몰랐던가 내 이럴 줄 왜 몰랐나. 향기가 가득한 모퉁이집 가보자. 네모난 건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라. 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 It isn't hard to do. Nothing to kill or die for, and no real reason to. Dream on, but I'm not the only one. I hope someday you will join us, and the world will be as one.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오늘 오신 분들께는 텀블러 앞에 보셨죠? 이쁜 모양. 그거 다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드립백이 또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 드립백이 얼마나 특별한 것인가. 지리산에 계시는 우리 김태호 이사님이 직접 로스팅을 해서 갈아서 드립백을 만들었고 저희 인사 말씀도 앞에 붙여놨거든요. 나가시면서 하나씩 가져가 주시고요. 오늘 어떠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 우리는 역시 그 현장에서 어, 이렇게 더 만나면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했고요. 여러분들은 우리 응원해 주시는 마음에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서 더더욱 고마웠고요. 저희 진주의 로컬 여행 사람들과 사람들을 잘 엮어서 한번 재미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고맙습니다. 돌아가시는 감사합니다.
뭐?
예, 양정숙 대표님 대박 나세요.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박민우입니다. 아름다운 동행, 진주에 있는 진짜 아름다운 여행사가 지금 망경동으로 또 사, 다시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신고식을 오늘 했잖아요. 늘 좋은 일 많이 하시고 특히 무장애 여행 그리고 좀 세상에서 관심에 소외된 분들을 위한 그런 여행 프로그램 기획 이런 거 해주시는 거 항상 좋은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더 잘 되실 거예요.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름다운 동행의 양정숙 대표의 마인드와 정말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그냥 여행 상품을 단지 팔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여행 상품과 프로그램과 숙박, 음식 이 모든 걸 통해서 정말 진심으로 어, 관광객에게 감동을 주고자 하는 그 진심이 느껴져서.
아름다운 동행이 그동안에 저 무장애 여행도 개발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좋은 곳으로 오셨으니까 더 크게 되시고 더 잘 되시고 해서 좀 장애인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발전하시길 빕니다.